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중장비 및 농기계 운반에 최적화되어 있는 삼 점 오 톤 자동사다리차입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사 년 이월 이마이티 슈퍼캡 모델로 처음 출고되어 이천십육 년 팔월에 태건 특장에서 자동사다리를 추가 구조 변경 완료하였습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이십만 킬로미터가 조금 넘은 상태입니다. 슈퍼캡 디자인으로 차량 내부의 넓은 뒷공간과 골드옵션 백칠십 마력의 엔진힘은 올뉴마이티와 동일한 마력수를 제공합니다. 하부 프레임 부식도 거의 없을 정도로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사다리 장비 부분 작동 테스트 결과 누유나 소음, 흔들림 없이 안정적으로 작동합니다. 유무선 리모컨이 있어 보다 편리한 장점이 있습니다. 자동차 검사 시 문제가 없도록 구조 변경이 완료되어 있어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차량 내부도 깔끔한 상태입니다. 내부 기능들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으며 평판 시트까지 장착되어 있어 보다 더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어 교체 걱정 없이 충분히 운행 가능합니다. 이 밖에 다른 차량 매매 문의도 언제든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